안녕하세요. 은혜샘교회 성도 여러분, 최선종 목사입니다. 오늘은 유월 삼일 느헤미야 칠 장과 팔 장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일 단계 본문 내용 파악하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계 본문 내용 파악하기를 모두 마쳤습니다. 이제 이 단계 질문 만들기인데요. 어, 칠 장 칠십 절을 보면 역사를 위하여 보조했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역사를 위해 보조했다는 게 구체적으로 무슨 의미인가? 어, 이게 오늘의 질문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삼 단계 질문에 대한 대답 찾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단계 질문에 대한 대답 찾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칠 장 칠십 절에 역사를 위하여 보조했다라는 말은, 여기서 말하는 그 역사는요, 그 히스토리 그 역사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어, 여기서 역사는 그 힘을 쓰는 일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어, 히브리어 원어를 살펴보면 보조했다는 말 대신에 이제 힘쓰는 일을 주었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 말은, 그러니까 어떤 족장들은 여기 보면 이제 돈을 냈다라고 하거든요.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 이, 은 이천이백 마네를 역사 곳간에 드렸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이제 그, 어, 힘을, 노동력을 이들은 이제 제공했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칠십 절에 역사를 위해 보조했다라는 말은 그 일을 위해 이제 노동력을 제공한, 어, 그 일로 우리가 받아들여서 해석을 하면, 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사 단계 본문 묵상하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단계 본문 묵상하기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이제 마지막 오 단계 적용하기인데요. 어, 세 부분을 좀 많이 묵상을 하게 됐는데요. 먼저는 칠 장 칠십 절부터 칠십이 절까지입니다. 어, 각각의 사람들이 다른 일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노동력을 제공하고요. 총독은 금천 드라크마와 대접과 제사장의 어, 의복 오백삼십 벌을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돈을 드렸고, 백성들도 이제 다른 것들을 합니다. 뭐 금, 은, 제사장의 의복 뭐 이런 것들을 마련해서 하죠. 어, 각자가 가진 것으로, 각자가 할 수 있는 것으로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모습을 봅니다. 어, 우리 공동체 안에서도 다양한 사람들이 있죠. 어떤 사람들은 어떤 걸 잘하고 어떤 걸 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 잘 가지고 있고요. 많이 가지고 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어떠한 분야에 빠삭하고 또 어떠한 일에 굉장히 능한 모습도 보입니다. 서로가, 어, 능한 것, 서로가 잘하는 것, 서로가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어, 서로 이렇게 선을 이루고 합력하여 무언가 이제, 어, 결과물을 이뤄나가는 모습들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이제 뭐, 어, 다른 사람을 격려를 잘하는 사람이 있다면, 어, 다른 사람들을 이제, 어, 이 공동체 내에서 다른 사람들의 어떤 마음을 북돋아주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이런 역할들을 해 나갈 수 있겠죠. 또 어떤 사람은, 어, 공동체 안에서 칭찬을 잘하는 사람이 있다면 다른 사람들을 칭찬을 잘 해주고 세워주고 이런 일로 또 공동체 안에 또 활력을 불어넣을 수도 있겠죠. 또 어떤 사람들은, 어, 뭐 이제 뭐 사랑한다는 표현을 잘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죠. 뭐 그렇게 이제 마음의 따뜻함을 나누고, 어, 그 말을 들은 사람도 따뜻함을 느끼게 해줄 수 있을 거고요. 어, 정말 많을 것 같아요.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것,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이런 것들을 가지고 공동체를 좀 더 풍성하게 만들어가고 좀 더 공동체가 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런 모습이 이루어질 때 이 공동체가 바로 서고 아름다운 모습들이 있죠. 어, 우리 공동체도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것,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우리가 이 공동체에 헌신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좀 고민해보고, 나는 이 공동체에 어떻게 공헌할 수 있을까? 어, 나는 이 공동체에 어떻게 사랑을 표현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해보고 그에 따라, 어, 해나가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제 개인적으로는 일단은, 음, 설교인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설교를 하기 위해 이 공동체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어, 설교를 할 때도, 어, 말씀이 전하고자 하는 바를 잘 전달하고 또, 어, 틀린 내용을 전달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성심성의껏 준비를 잘 해 나가야겠죠. 이런 부분에서 저도 개인적으로 느끼는 바가 있고 이제 결단하게 되는 바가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팔 장 팔 절입니다. 이 부분도 이제 제 개인적인 설교자로서의 좀 적용과 관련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율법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단순히 율법책을 낭독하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율법의 내용을 해석해 줬죠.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설교라고 할 수 있겠죠. 본문을 우리가 함께 읽고 그 본문이 뜻하고자 하는 바에 대한 해석을 회중과 함께 나누는 겁니다. 어, 이 설교의 목적은 결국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백성에게 낭독하는 것을 깨닫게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회중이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를 깨닫게 하는데 그 해석의 목표가 가야 되는 겁니다.
설교를 뭔가 이제 해서 어, 나는 이렇게 설교를 뭐 저는 저는 그렇게 잘 못하지만 어, 누군가가 이제 그럴 수 있잖아요. 나는 설교를 이렇게 잘합니다. 이렇게 뭐 뽐낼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어떤 설교적 기교를 뽐낼 수도 있는데, 그런데 설교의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제 이런 사람이에요. 저 이렇게까지 설교 잘해요. 이런 걸 뽐내기 위해서 설교하는 게 아니라 설교의 목적은 음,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뜻을 깨닫게 하는 데 있다는 거죠. 설교를 통해 누군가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누군가의 마음을 위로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지만 어, 그 위로와 감동은 어, 말씀에 기반한 위로와 감동이 돼야 된다는 거죠. 어, 말씀이 직접 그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만지도록 그렇게 전달해야 된다는 거죠. 그 율법이 어떤 뜻인지 깨닫게 하는 데 목표가 있으니까요. 근데 이제 그런 게 아니고 설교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바와는 다른 내용인데 그냥 감동적으로 어떻게든 하려고 다른 내용을 끌어오거나 다른 이야기를 하면서 감동으로 끌고 간다면 사실 그건 이제 올바른 건 아닌 거죠. 이제 가장 최악은 어, 설교 본문이 말하고 있는 바도 아닌데 어, 감동도 없고 재미도 없고 어, 뭔가 이제 뭐 위로도 없고 뭐 이런 거겠죠. 어, 이 부분을 보면서 음, 설교자로서의 책임에 대해 좀 개인적으로 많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내가 전하는 설교는 정말로 어, 본문을 잘 해석하여 듣는 회중으로 하여금 깨닫게 하나, 이걸 좀 고민하게 되는 거죠. 어, 두 가지 작업을 잘 해야 되는 거죠. 본문을 올바르게 해석하는 일도 필요하고 그것을 회중에게 잘 전달해서 깨닫게 하는 일도 필요한 겁니다. 본문과도 씨름을 해야 되고 회중에게 그걸 또 어떻게 전달할까도 또 씨름을 해야 되는 부분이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놓치지 말고 하나도 하나라도 놓치지 않고 잘 준비하는 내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좀 해보게 됩니다. 근데 생각으로만 그치는 게 아니라 당연히 제 행동과 결단으로 이게 나타나야 되겠죠. 그래서 이번 주 설교도 이, 어, 설교를 금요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런 말씀들을 이제 계속 묵상하게 되니까 더 신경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팔 장 십 절 부분인데요. 느헤미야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가 어디에서 힘을 얻고 우리가 어디에서 이 세상 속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어떤 능력을 얻느냐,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어야 된다는 거죠.
나는 여호와를 기뻐함으로 살고 있나? 나의 힘이 여호와를 기뻐하는 데 있나? 이런 것들을 좀 돌아보게 됩니다. 어, 그리고 내가 힘이 없을 때는 여호와로 인해 기뻐하는 것이 또 힘을 채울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여호와를 기뻐하기 위해 또 뭘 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말씀도 읽는 거지만 기도도 하는 거지만 지금 저에게는 찬양이 가장 큰 어, 힘을 주는 것 같아요. 제가 어, 힘이 없고 마음이 어, 쪼그라들고 어, 좀 어, 하나님 앞에 너무도 작아지고 음, 무기력해질 때 말씀도 저에게 힘을 주고 기도도 힘을 주지만 어, 찬양을 부르는 게 저에게 그렇게 크게 어, 힘을 주고 저를 다시 북돋아주고 새 힘을 가지고 또 일어설 수 있게 해주는 원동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음, 지치고 힘들 때마다 찬양을 부르면서 내 자신을 다시금 주님이 주신 힘 가운데 세워나가야겠다, 이런 생각들과 또 결단들도 하게 됩니다. 네, 오늘의 큐티는 여기서 마무리가 되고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